일단은 20살 정도가 됐을 때 뇌가 제일 빵빵해져요.
아.
그러다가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하면 줄어드는데 한 65세가 될 때까지는 그 줄어드는 속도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아.
그래서 60대 중반 정도까지는 아주 젊은이들과 비교해서도 충분한 뇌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는데 그때까지 한 40여 년에 걸쳐서 줄어든 게 겨우 5%예요.
네, 네.
자, 그런데 65세가 지나가면 그때부터는 매 해마다 1%씩 더 줄어듭니다.
아.
자, 그럼 70세가 되면 10%, 75세가 되면 75%, 15%.
네. 아, 15%.
예, 그리고 85세가 되면 25% 정도의 뇌가 줄어들어 있으니까요.
네.
이제 그때부터는 자연스러운 노화와 그리고 비정상적인 노화를 좀 구분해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냥 내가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가 왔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었는지 치매인지를 알려주셔야 됩니다.
어.
네, 그렇게 해서 통계를 한번 보면요.
네.
65세 이상 인구 중에 10명 중에 1명이 치매라고 할 정도로 65세 때 급작스럽게 이 뇌 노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전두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마 쪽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요.
아, 예, 예.
네.
네, 그래서 대개는 기억력이나 판단 능력, 또 기억력, 그 언어 능력의 일부분도 바로 이 부분에서 하는데요.
네.
전두엽이 가장 먼저 늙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 전두엽이 늙기 시작하면 대개 도덕성이나 수치심 같은 것도 좀 줄어들게 되고요.
아.
그리고 참을성이나 인내심도 줄어들고, 그거에 따라서 기억력, 또 숫자 암산 능력이라든지 마지막에는 행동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없을 정도로 영향을 미치고 마지막엔 성격도 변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어, 성격이 변할 수 있어요?
야. 전두엽이 그렇게까지.
네, 맞습니다.
와.
실제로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 이 전두엽을 부딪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교통사고 이후에 전두엽 손상에 이어서 바로 성격이 좀 포악해진다거나 공격적이고 참을성이 없게 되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건전한 아주 좋은 노화 과정 또는 치매가 오더라도 예쁜 치매가 오려면은 바로 이 전두엽의 건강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또 이 전두엽의 노화는요, 단순히 나이가 먹고 세월이 흘러서만 오는 게 아니고요. 스트레스라든가 피로로 인해서도 올 수 있으니까 평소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전두엽이 기억력을 관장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기억을 맨 처음에 입력시킬 때 중요하죠.
네, 저희 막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네, 네, 네,
어.
놀다가요.
네.
여기 꽉 이마를 부대가지고 혹이 이만하게
아,
어.
났었어요.
어,
요즘에 근데 뭘
네.
네.
이렇게 암기를 시키면 잘 안 되더라고요.
몇 살 때였죠? 아, 그건 괜찮아요.
5살 땐가?
<laughs> 그거는 핑계 대지 말라고.
아, 그래요?
충분히 회복할 능력이 있는 나이였기 때문에. 그런데 연세 드신 분이 만약 그런 일을 겪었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아, 네, 그렇습니다.
연세가 들면.
아.